아직 학교가 고민 중이야? 잘나고, 못나고, 사랑하고, 행복하고.
실천하는 대흥고 지금부터 보여줄게.
우리 학교에서는 사제간은 가족처럼, 선후배간은 친구처럼, 친구는 내 자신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갈등이 있을 수 없어요. 서로 의지하고 배려하며 행복한 학교 생활을 마음껏 즐기고 있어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을 넘어 우리 아이들이 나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입니다. 잠재된 가능성을 이끌어내면 자신에 대한 믿음도 생기기 마련이지요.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까지 갖출 수 있도록 학생과 교사가 함께 노력하는 대흥고. 배움 중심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창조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넘치는 우리의 에너지를 보여줄게. 대흥예술제에서 우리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어. 1인 1종목 스포츠 활동으로 체력을 기르고 학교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동아리 활동까지. 이렇게 많은 교내 활동, 재밌겠지? 우리 학교는 학생, 보호자, 교사가 함께하는 공동체야. 공감과 소통의 시간은 보호자와 선생님들이 우리를 위해 모인 특별한 자리야. 학생들이 의견을 수렴하고 선생님과 보호자가 함께 고민하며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거지. 그래서 더 안심이 돼.
우리 학교는 학생들에게 협동심, 의사소통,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교과별 모둠활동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모둠 활동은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교사 입장에서 학생들은 마치 스펀지 같아서 저희들 스스로도 언행에 늘 유의하고 있답니다. 또한 지시적인 방식이 아닌 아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흥고등학교에서 선생님의 열정적인 수업으로 지식을 쌓고 담임 선생님과의 세심한 상담을 통해 진로를 명확히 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3년의 시간은 제 꿈을 찾고 키우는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대흥고등학교는 우리 아이들에게 버팀목이 되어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신이 듭니다. 믿고 맡기십시오. 파이팅!
우리가 함께하는 공간들을 소개해볼까? 대흥고에서는 서로 이끌어주고 함께 성장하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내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 깨닫게 돼.
그러면서 우리는 서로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지. 집중력이 2배 되는 전교생 지정 좌석제인 도서관에서 자기 주도적 학습으로 나에게 필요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어. 온라인 북카페, 진로 진학 상담실, 온라인 클래스를 위한 스튜디오 등 우리들의 성장을 위한 공간으로 가득해.
고교학점제 선도 연구학교인 대흥고는 학생들이 원하는 진로 진학 프로그램을 내실 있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학력 공동교육과정을 통해 뒤처지는 학생 없이 각자의 개성을 갖는 창의 융합형 인재로 육성하는 교과 특성화 학교로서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의 개별적 특성을 파악하고 체계적인 관리로 대학 입학 전형의 변화에 맞게 학생 성장의 3년과 각자의 포트폴리오를 학교생활기록부에 전략적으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변해가는 시대의 교육에 발맞춰 동아리 활동, 야간 특기적성 프로그램, SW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AI SW 코딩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미래사회 선도력을 강화하며 특히 AI 휴머노이드 로봇 활동을 지원하여 학생들이 직접 체험하며 느낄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교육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대흥고등학교는 나에게 강한
자부심! 자부심!
자부심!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학교입니다. 혁신과 새로움을 추구하는 대흥고에서 배운 아이들은 혼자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배우며 성장하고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며 혼자만의 무대가 아닌 모두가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에서 같은 곳을 향해 한 발씩 나아갑니다. 학생과 보호자 그리고 교사 모두가 즐겁고 만족해하는 행복한 학교 대흥고등학교입니다.
아직도 고민 중이야? 너 딱 걸렸어.
좋아.
대흥고로!